이 먹어야 돼 내가?
<laughs> 이거 어떻게 맞춰?
아, 이거 못 맞추지.
야, 이거는 씨.
아.
오, 어떻게?
안타깝습니다. 코카콜라와 스프라이트쯤이야 눈 감고도 구별한다. 코카콜라와 코카콜라 제로는 구별이 가능하다. 세상 모든 코카콜라의 맛을 구분한다. 코카콜라 미각의 달인 코믈리에를 찾아라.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코카콜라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분들만 저희가 세 분을 엄선해서 모셨습니다. 코카콜라 외길 인생 무려 사십 년! 자타공인 연예인 최고의 콜라 매니아 박준형 씨!
Yo, get it, yo, let's get it, 코카콜라. 사십, 한 일 년을 마셨습니다.
아, 사십 년 하고도 일 년이 더 지난 사십일 년의 자타공인 코카콜라 매니아입니다.
그렇죠. 잘 때도 가끔씩.
잘 때도
왜냐면 요게 이렇게 요 모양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요 내 광대가 여기 딱 들어가서 벨 때도,
아, 마치 코카콜라 페트 용기가 나의 그 얼굴형을 맞춘 것처럼 딱이다.
그러고 잘 때 베개가 높으면 여기 디스크가 걸리겠대. 요게 딱 이렇게 해서 아, let's get it.
아하. 박준형 씨는 정말 나중에 생을 마감할 때 코카콜라와 함께
맞아요. 저 죽을 때 코카콜라에 타서 제 가루를 집어넣어서 아, 네, 죄송합니다.
죽기 전까지도. 네. 그거는 <laughs> 너무. 예, 우리 코카콜라는 박준형 씨의 장수를 기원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참가자, 코카콜라 본사의 자존심, 코카콜라 직원 대표 이서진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카콜라 전 브랜드 매니저이자 현재 코카콜라 캠페인을 담당하고 있는 이서진이라고 합니다.
코카콜라 인생 몇 년이죠?
코카콜라 인생은 삼 년 정도 됐는데,
삼 년이지만 이제 본사에서 또 알차게 보내셨기
아, 삼 년.
근데 앞으로 삼십 년이 남았다.
때문에.
아,
아하. 자, 그러면 서진 씨께서 만약에 오늘 그 테스트의 결과가 만약에 안 좋으면 커리어는 어떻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입니다. 세상의 모든 음료를 리뷰한다. 음료 매거진 마시즘에서 코카콜라 음료를 전문적으로 리뷰하는 음료 전문가십니다. 우리 김신철 씨.
마실 수 있는 모든 것을 다루고 있는 마시즘에서 마시고 글 쓰고 있는 김신철이라고 합니다.
뭐까지 마셔보셨죠?
음료 말고 따지면 간장이나 오뎅 국물, 최근에 라면 국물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달라 이래가지고 그냥 마실 수 있으면
아. 오.
그거 먹은 다음에 뭐 혈압 같은 거 안 올랐어요?
<laughs> 건강해가지고 예, 건강검진 받았더니 예, 예.
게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카콜라 절대 미각을 찾아라. 코믈리에 테스트는 총 다섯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점점 어려워지는 단계별 테스트를 통해서요, 참가자분들의 코카콜라 미각을 테스트하게 될 텐데요. 각 라운드마다 포인트를 합산해서요, 가장 점수가 높은 분이 진정한 코카콜라 미각의 달인 코믈리에로 인정받게 됩니다. 우승자에게는요, 코믈리에 자격증 주어지고요. 그리고 다가오는 여름을 더욱 짜릿하게 만들어줄 한정판 코카콜라 서머 굿즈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 여름을 짜릿하게 보낼 수 있는 코카-콜라의 한정판 굿즈입니다.
엘티디 Limited Edition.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코카-콜라가요, 여름 시즌에 아주 제격인 굿즈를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코카-콜라 레드와 제로 접이식 테이블입니다. 자, 두 가지 컬러로 고를 수가 있습니다. 강렬한 레드 컬러가 좋다 하시면 이거 고르시면 되고요. 나는 블랙 시크가 좋다, 난 제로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저 제로 콜라, 저 컬러를 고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제품은요, 코카-콜라 레드와 제로 알루미늄 캠핑 박스입니다.
야!
자, 이거 보세요. 자, 여러분, 내구성은 아주 튼튼해요. 하지만 가볍습니다. 자, 우와, 이렇게 넓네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자, 여러분, 집에서 심심하시죠? 오,
야, 진짜 들어가.
캠핑의 제격인 의자입니다. 코카-콜라 미니 냉장고입니다.
예!
자, 그럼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Drop the Coke! 일 단계이기 때문에 좀 몸풀기 느낌으로 안대를 다 쓰셨나요?
네.
안대를 잘 쓰셨는지. 안대를 다 착용해 주셨군요. 안대를 착용한 상태에서 자, 이제 편하게 한 모금씩 드셔보세요. 뭐가 콜라지?
Come on, man.
아, 다들 신중하게 맛을 음미하고 계시네요.
아우, what's up?
자, 그럼 박준형 씨부터
Sprite, Original Coke.
뭐가 다른가요, 맛이?
스프라이트를 어렸을 때는 왜 좋아했었냐면은 탄수화물이 너무 세지가 않고 달어. 달면서 거기서 레몬, 뭐 citrus 향이 있어. 아, 이건 콜라야. 이건 백 퍼센트 콜라고 얘는 얘는 스프라이트, for sure.
어, 아, 확신하시나요?
확실.
아하. 자, 그럼 다음 우리 서진 씨.
저는 이제 오른쪽이 스프라이트고 왼쪽이 코크 오리지널.
우리 김신철 씨는?
저는 이게 스프라이트 같고요. 이게 코카-콜라 같습니다.
뭐가 다르죠?
피부톤으로 보면 이게 쿨 톤, 이게 웜 톤.
어, 아하.
약간 이거 같은 경우는 좀 깔끔하고 상쾌하고 뭔가 좀 정리가 잘 돼 있는 집 같은 느낌의 그 아.
오.
이게 갑자기 소나기가 내릴 때 그 봤을 때 시원한 예, 그런 느낌이고요.
어, 어, 그려지네, 그려져, 그려져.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똑같이 시원하지만 좀 더 정겹고 뭔가 달콤하고 나에게 굉장히 친숙하고 말을 한 번이라도 더 걸어줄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어. 아. 아. 야, 이렇게 했는데 틀리면 얼마나 재밌을까요?
예.
<laughs> 과연 세 분의 정답은 맞을지 세 분 모두 안대를 풀어주세요. 뭐 가볍게 맞추셨네요. 예.
요 정도는 참아.
자, 두 번째 테스트는 가장 일반적인 코카-콜라 오리지널과 제로를 구분하는 테스트인데요. 세 분 앞에 코카-콜라 오리지널과 제로는 랜덤으로 놓여져 있습니다. 각각 컵에 음료를 마시고 콜라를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세 분 다 그냥 편안하게 음료를 마시면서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난 지금 확실히 답이 왔다 하시는 분 있어요? 오! 서진 씨.
아, 이게 오리지널이고 이게 제로.
오른쪽이 오리지널. 아, 뭐가 다르던가요?
둘 다 짜릿하기 때문에 어떤 것을 <laughs> 선택해도 짜릿함을 느낄 수 있지만 평소에 이제 제로를 먹다 보니까 이제 익숙한 짜릿함을 찾아냈습니다.
어. 아, 어. 둘 다 짜릿하지만 난 익숙한 짜릿함으로 가겠다. 네. 역시 직원으로서 할 수 있는 최고의 멘트였던. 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네.
자, 밑에 컵받침에 쓰여져 있습니다. 어. 와우! 자, 멀리 본사에서부터 박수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직원 장하다. 이서진 내보내길 잘했다. 지금 본사에서 아주 사장님이 활짝 웃고 있는 모습이 예, 눈에 보이네요. 자, 그러면 우리 김신철 씨 한번 가볼까요?
약간 끝맛에서 살짝 제로라면은 뭔가 좀 더 깔끔하지 않을까.
끝맛이 더 깔끔했던 건 뭐죠?
이쪽. 네.
왼쪽. 자, 그럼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아, 저렇게 오! 오! 와! 와!
얘가 더 깔끔해.
어, 오른쪽이 제로인가요? 좋습니다. 자, 그럼 사실 이제 둘 다 깔끔하겠죠.
아, 근데 얘도 조금 깔끔하긴 하다.
근데 더 깔끔한
어떻게 하지? 모르겠어.
하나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Coke Zero, Original Coke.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박준형 씨는 정답을 맞힐 수 있을지. 와우!
아.
맞췄어요. 자, 첫 번째 테스트, 두 번째 테스트 모두 다 정답을 맞춰주셨고요. 다음은 세 번째 테스트로 넘어갑니다.
와, 뭐야?
야, 이거.
음, 음,
이거 못 맞추지.
음.
이거 어떻게 맞춰?
야, 이거는
와.
세 번째 테스트를 위한 세팅을 하던 중에 우리 서진 씨께서 중간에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이게 저희가 다 맞춰도 그림이 <laughs> 괜찮은가요?
자, 봐주세요. <laughs> 자, 눈앞에 봐주시면 여러분들의 그 걱정에 저희가 보답하고자 세 번째부터는 아주 문제 난이도가 높아집니다. 이른바 코카-콜라 신의 한 방울 테스트. 한 방울로 코카-콜라 오리지널과 제로를 맞추는 중급자 단계입니다. 난이도가 높아졌기 때문에요. 찬스를 한 번씩 쓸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드시다가 바닥에 떨어뜨리면 다시 못 드립니다. 되고요.
콧구멍에 들어오면 어떡할까?
그거는 코로 맞춰야죠.
그럼 들여 마셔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네, 코로 마셔야죠. 쭉 드시면 됩니다.
드셔보시고 아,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은
난 알아.
아세요?
콜라야. 둘 다 콜라.
찬스 쓰시고 싶으신 분은 아, 좋습니다. 바로 찬스는 이 스프레이 찬스입니다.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예. 자, 갑니다. 자, 오직 한 번의 기회입니다. 자, 그럼 다들 정답
Original Coke, Coke Zero.
한 방울만 갖고 그 맛이 느껴지세요?
아, 근데 내가 틀릴 것 같아. 왜냐면 네가 좀 아까 입술이 이렇게 해서. <laughs> I think this is zero and I think this is Coke.
제로, 오리지널. 정답입니다. 와우!
아.
맞췄어요. 한 방울 갖고 어떻게 알아? 우리 서진 씨 한번 가볼까요?
저는 이쪽이 오리지널 같고 이쪽이 제로 콕인 것 같습니다.
응. 어. 아, 코카-콜라 미각 테스트에 내 모든 커리어를 걸겠다 했던 우리 서진 씨. 정확히 틀렸습니다. 이거 무슨 소리예요? 서진 씨 커리어 떠내려가는 소린데요.
근데 이게 저희가 다 맞춰도 그림이 <laughs> 괜찮은가요?
<laughs> 어, 와, 일로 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팔성으로 가야 되겠네. 구성으로 갈까?
어, 둘 다 짜릿하기 때문에 어떤 것을 <laughs> 선택해도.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김신철 씨.
저는 이거는 오리지널 같고요.
응.
이게 제로 같습니다. 이게.
아, 왼쪽이 제로. 뭐 맛의 차이를 느끼셨어요?
네, 이게 제로. 이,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이거 안 한 쪽이 더 뭔가 좀 달콤했던 느낌이 난 것 같아가지고.
응.
예, 예.
아, 특별히 한 번 더 쏴드릴게요.
<laughs> 아, 바꿀 수도 있나요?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거하고 바꿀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쏴드릴게요.
아, 네.
자, 자,
아, 코카-콜라. <laughs>
틀렸습니다. 네 번째 테스트는 미각을 제외한 오감을 사용해서 오리지널과 제로를 구분하는 테스트입니다. 두 콜라의 맛을 보지 않고요. 시각, 그리고 후각, 촉각 등 모든 방법은 동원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와, 이번 테스트는 솔직히 다 틀리라고 드린 문제인데 다 맞춰주셨네요. 코믈리에 마스터 마지막 테스트입니다. 극한 상황에서 콜라를 맞춰라 절대 미각 테스트입니다. 세 분께서 A, B, C 안 중에서 하나를 고르시면 돼요. 자, 점수가 가장 높은 우리 박준형 씨께 선택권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A 받을게, A.
저는 C.
코카-콜라의 C, B로 가겠습니다.
B로 가겠습니다.
공개합니다.
자, 코카-콜라에 절인 레몬으로 맞추기, 산초유 섞은 코카-콜라 마시고 맞히기, 불땡볶음면 먹고 맞히기. 들어보내주세요.
이 레몬을 먹어야 돼, 내가?
비벼 먹어야 되네.
예.
이거는 어렵다.
어렵지. 이게 제일 어렵지. 각자 앞에 놓인 테스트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편하게.
네.
네, 잘 먹겠습니다.
박준형 씨는 레몬을 드시고, 김신철 씨께 가장 난이도는 그나마
물을 좀 먹어도 되나요?
아, 워터 가능합니다.
아, 이건 어렵다.
어렵죠. 제일 어려워. 이게 마스터 테스트인데 김신철 씨 지금 식사 중이시고요. 네. <laughs> 라면은 잘 삶았어요. 음, 박준형 씨 뭐 무슨 어떤 뭐 춤인가요?
아, 그냥 우리 애기랑 함께 노는 거.
어,
<laughs> 진짜 구별하기 어려워. 왜냐면 레몬이 너무 세니까 그 나도 이걸 한번 만져봤는데, 음, 근데 알아야 될 게 레몬도 끈적거리잖아.
어때요? 그치. 아, 촉각으로. 어, 그쵸.
그러니까 다 끈적거려.
맞아요. 음, 계속 냄새도 맡아보시고. 자, 이거 맞추면 이상한 게 아닐까요?
내 생각에 이건 맞히면 진짜로 그냥 코카콜라에서 천억은 줘야 돼.
예. 경이로운 거죠. 경이로운 거. 네, 우리 김신철 씨부터 한번 가볼까요?
이게 제로 같고요.
네.
이게 오리지널 같습니다.
맛이 많이 확연히 차이가 나던가요?
그냥 매워요.
아, 맵다. 네. 자, 우리 서진 씨는?
이쪽이 오리지널 같고 이쪽이 제로 같아요.
아, 오른쪽이 오리지널, 왼쪽이 제로다. 마지막 박준형 씨. 자.
이게 웃긴 게 요 손가락 자식들이 여기가 이렇게 끈적더해, 요쪽이. 또 얘를 만지면 얘는 또 다 끈적거려.
어.
확률이 얘가 더 많이 끈적거리니까 얘지 않을까.
아!
왼쪽이 오리지널, 오른쪽이 제로.
오른쪽이 제로. 아하. 예, 어려움 끝에 세 분 다 정답을 결정을 해주셨습니다. 김신철 씨부터. 네. 정답은? 아하.
아하.
아, 안타깝습니다. 비록 정답은 틀렸지만 예, 식사를 잘 하셨기 때문에 예, 그래도 다행이 아닌가.
아, 배부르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우리 서진 씨 정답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과연? 아하, 틀렸죠?
아.
안타깝습니다.
이게 이렇게 된다고? <laughs>
만약에 박준형 씨가 정답을 맞추시면
그럼 난 코카콜라 사장.
그러면 안 됩니다.
오케이, let's get it. One, two, bam!
과연 박준형 씨는 마지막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정답 공개해 주세요.
Yo, get it!
짱이다.
와.
아하!
아.
이야, 와, 이거 진짜 인정이다, 인정. 어, 어, 와, 세리머니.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오 단계를 걸쳐 가장 많은 점수를 얻은 박준형 씨께는 코카-콜라의 특별한 한정판 서머 캠페인 굿즈가 수여되고요. 코믈리에 자격증 자, 드리겠습니다. 어, 멋있어라.
우와!
너무 멋있으시죠? 너무 멋있죠?
야! 네.
자, 소감 좀 들어볼까요?
자, 이 영광을, 어, 이 영광을 코카-콜라 본사한테 그, 네, 천억 주세요.
영광을. 네. 자, 오늘은 코카-콜라의 맛잘알, 코카-콜라의 절대미각 코믈리에를 선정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아, 여러분들 코카-콜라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자, 그럼 다 같이 외쳐볼까요?
Yo, let's get it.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Let's get it. Bam!
안녕!
안녕.